어느 교수님의 영상에서 봤는데요. 콩분들을 모아놓은 참 이쁜 그릇을 봤어요. 그 그릇을 보는 순간 파티가 생각났고요. 알록달록 칵테일이 담겨져 있는 어, 칵테일 잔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그 아르, 그 축제의 흥겨움을 어, 그 화분으로 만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 도전해 봅니다. 오늘 칵테일 파티 화분을 만들 겁니다. 함께 보실까요?
앞에 비닐로 꽁꽁 싸매놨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을 싸놓은 이유는 마르지 말라고 싸놓은 거죠. 제가 어, 한 단번에 만들 수가 없어서 좀 쉬었다 만들고 쉬었다 만들고 하느라고 마르지 말라고 이렇게 싸놨던 거예요. 아, 야심차게 마련한, 이상하죠? 무슨 물건인지 모르시겠죠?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장미 넝쿨이 있고요. 여기 장미 넝쿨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저 뒤쪽은 장미 넝쿨을 만들지 않아도 돼요. 이제 이 가운데 부분만 조금 장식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것을 어디다 쓰는 물건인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쓰는 물건이에요. 이쪽에 어, 이렇게 또 화분 하나만 올려놓으면 되거든요. 지금 다 올려놓으면 가운데 이 부분만 조금 허전해요. 여기만 어, 조금 채워주면은 완성될 것 같습니다. 예, 어, 파티예요. 칵테일 파티. 음, 그 칵테일 파티 잔을 각종 칵테일을 잘라서 장식해 놓은 쟁반, 음, 화려하게 꾸며진 쟁반이고요. 그리고 이 잔들은 어, 다육이가 심겨진 칵테일 잔입니다. 어, 이 나머지 부분, 만드는 부분과 지금 제가 하나를 안 만들어 놨어요. 일부러 어, 그 어떻게 만드는지 그 영상을 찍어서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감상해 보겠습니다. 음, 좀 화려하겠죠? 그냥 좀 화려하게 칵테일 파티에서 사용하는 예쁜 그 은쟁반에 꽃으로 장식된 그런 걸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육이를 이 그 화분을 어떻게 올려놓느냐, 이 받침을 어떻게 만드냐가 고민이었는데요. 처음에는 어, 깔때기 모양을 만들까 했습니다. 어, 화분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어떨까, 물 빠짐도 좋지 않을까 하면서 어, 머리를 썼어요. 그래서 우리 딸한테 시뮬레이션을 보여주니까 인상이 별로 안 좋은 거야. 아, 이거는 아니구나. 왜냐면 우리 딸은 웬만하면 엄마 너무 멋져요 하고 용기를 주는 편인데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아니구나. 그리고 네, 그냥 좀 음, 힘, 약간 위험성이 있어도 그냥 같이 흙으로 하자. 그래서 흙으로 했더니 보여주니까 어, 훨씬 낫다고. <laughs> 네가 아무런 반응이 안 보이길래 그거는 아니다 싶어서 바꿨지. 그랬더니 그 페트병으로 한 거는 좀 쓰레기 같았어. 그러니까 왠지 그 재활용품이어서 약간 좀 그랬어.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죠. 저도 긴가민가 해서 물어봤죠. 만약에 확신이 있었으면 딸한테 물어보지 않았죠. 장미 이렇게 돌돌 말아서 붙이고 또 이렇게 꽃잎을 만들, 만들어서 붙이는데요. 이번에는 그 밑에다가 바, 바닥에다 붙이는 거라 화려하게 꽃잎을 크게 해서 이렇게 크게 붙였습니다. 중앙에 있는 큰 장미여서 하나만 만들어서 붙입니다. 아이고, 복잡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그냥 화분만 만들어서 어, 사용해도 되는데 얘는 도대체 왜 이럴까요? 왜 이렇게 쓸데없는 <laughs> 이런 무모한 도전을 하는 걸까요? 그냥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은 어떨까? 어, 그리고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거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그냥 좀 자유분방한 성격이에요. 어렸을 때 중학교 때였나요? 네, 그 학 미술 시간에 어, 그 흙으로, 아니 지점토로 뭘 만드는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아이들은 너무 뻔한 거 그냥 만들 수 있는 그 남들이 만들어 놓았던 그런 물건들을 만들었는데요. 저는 야자수 나무를 <laughs> 만들었어요. 야자수 잎이 큰 나무를 만들어서 그 아래 쉬고 있는 사람을 넣었거든요. 그냥 어, 그런 걸 만들면 좋을 것 같았어요. 왠지 어, 이렇게 만들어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냥 그것이 궁금했죠. 그 공중에 떠있는 야자수 나무를, 나무 잎을 크게 만들어서 붙이면은 음, 이 지점토가 그걸 못, 못 만들어내, 못 견딜까? 어, 그런 호기심이었어요. 근데 선생님께서 창의력이 있다고 점수를 후하게 <laughs> 주셨죠.
어, 그림을 그릴 때도 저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하지 않게 뭔가 남과 다르게 그리는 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뭘 하다 보면, 더 하다 보면 화려해지고, 뭘 하다 보면 너무 요란해지고, 요란한 거를 좋아하는구나, 아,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자, 두 개, 아, 하나만 더 바란스가 맞아야 되니까, 아니, 그냥 바란스가 맞아야 되니까 하나 더 해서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장미를 붙일 때는 이 뒷부분에 그 흙을 더 밀어 넣어서 밀착을 많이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마치 그 모델들이 옷매무새를 나타내기 위해서 뒤, 앞에는 화려하고 우아하게 차려입었지만 뒤에는 옷핀으로 잔뜩 꽂아놓은 거와 똑같다고 할까요? 그래서 이 기둥이랑 장미랑 어, 밀착이 많이 되어 있으면 좀 튼튼하겠죠. 공중에 혼자 떠 있는 것보다는 훨씬 튼튼할 거예요. 그래서 이 장미 뒷부분에 흙을 밀어 넣어서 어, 밀착을 시켜줍니다. 비 설거지라고 하잖아요. 물 주고 나거나 비 맞고 난 다음에 설거지 한다고 그러죠. <laughs> 진짜 설거지 마쳤습니다. 이렇게 그 장미 모양을 붙이고 난 다음에 이 뒷부분을 뭐 확실하게 흙을 덧대서 고정을 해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그 바니쉬로 칠할 때 칠하기도 너무 힘들고 또 이파리를 가늘게 만들었기 때문에 어, 부러질 염려도 있어요. 그래서 몸체하고 딱 붙이는 그런 작업인데요. 뒤에 흙을 듬뿍듬뿍 넣어서 이렇게 튼실하게 붙여줍니다. 곳곳에 붙여줬어요. 어, 한다고 또 열심히 했는데 보면은 꼭 어딘가 또 빈 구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꼭 튼튼하게 확실하게 붙여줍니다. 자, 이제 이곳에 안개꽃을 몇 송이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꽃의 마무리는 안개꽃이죠. <laughs> 꽃만 있을 때 그 꽃의 화려함은 돋보이는데 뭔가 어, 화장은 하잖아요. 그때 안개꽃을 넣어주면은 풍성해지고 화려해지는 것처럼 이곳에도 안개꽃을 넣어주려고 합니다. 어, 그 빨간색이 돋보이도록 하는데요. 일단 이렇게 납작하게 핀 다음에 여기 이렇게 찍는 게 있어요. 그걸 찍어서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이게 구멍이 작아서 제가 호스를, 작은 호스를 구입을 해서 구멍이 쭉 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은 붙이를 해서 원하는 장소에 대고 이렇게 대고 구멍으로 꾹 눌러주면 되죠. 참 쉽죠? <laughs> 어, 종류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좀 크고 하나는 아주 작은 거, 중간 호수는 안 선택했어요. 그래서 아주 작은 걸로 여러 군데를 붙여줘서 화려함을 돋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놓고 구멍으로 꾹 누르면 붙습니다. 호텔 쟁반은 완성된 것 같아요. 아, 이거 색칠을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해놨을까요? 네, 걱정됩니다. <laughs> 어, 만들 때는 그냥 아, 이거 여기다 더 붙여야지, 여기다 더 붙여야지, 균형이 안 맞네 이러면서 덕지덕지 붙여놨는데요. 색칠할 생각하니까 좀 그러네요. 한번 완성되진 않았지만 올려서 보겠습니다. 이제 그 파란색 심어줄 아이 하나만 더 만들어서 이곳에 만들면 돼요. 크기를 이렇게 작게 만들지 크게 만들지 어, 한번 연구를 해서 마무리해야겠습니다. 어, 잠시 후에 어, 마무리하게 하겠습니다. 이 화분을 동그랗게 만드는 방법을 또 영상을 찍어 볼게요. 이곳의 화분 크기는 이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얘를 이렇게 놓으면은 맞죠? 이 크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처음에 들어가 있어서 물레를 사용하지 못하니까 좀 답답하네요. 그냥 주물럭주물럭 해볼게요. 이렇게 완장을 이 윗부분을 먼저 만들어 놓습니다. 지금 물레가 없어서 <laughs> 밑에를 좀 도톰하게 만든 상태에서 손에 들고 이 밑에를 동그랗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구멍을 이렇게 넣어서 손으로 밀면서 이렇게 동그랗게 밀어주면 됩니다. 완전히 동그랗게 만들수록 이뻐요. 이렇게 만들어서 다리를 붙여서 해도 화분이 참 이쁘거든요. 한동안 이 모양의 화분을 너무 <laughs> 좋아해갖고 모든 화분을 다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근데 음, 크게 만들려면 좀 어렵더라고요. 이 그 흐느적거리면서 이 앞부분이 망가지기 때문에 막 솜도 집어넣고 휴지도 말아서 넣고 형태를 유지하느라고 좀 힘이 들었던 <laughs> 그런 작업인데 조그맣게 만드니까 아주 편하네요. 됐습니다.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물구멍을 뚫어주고요. 음, 자, 이 위에 부분을 조금 이쁘게 다듬어야겠습니다.
음, 됐습니다. 이걸 말릴 때는 이렇게 엎어서 말려야 되기 때문에 앞부분을 만들고 조금 굳은 다음에 밑부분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앞부분이 좀 말라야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짱짱하거든요. 어, 지금은 얘가 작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었지만 큰 화분을 만들 때는 시간이 좀 걸려요. 밑에 부분이 마른 다음에 항상, 항상 이 위에 부분부터 마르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지금 얘도 위에는 다 말랐는데 밑에 부분은 좀 덜 말라서 축축합니다. 그래서 위에 부분이 마른 다음에 손에 들고 어, 밑에 부분을 만들어서 이렇게 엎어서 말리면 됩니다. 자, 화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이제 마르고 난 다음에 환희씨, 또 젯소, 그리고 장미를 빨갛게 물들이고 그 중간중간에 있는 어, 안개꽃을 하얗게 물들이고 어, 다육이 아이들을 심어서 찾아뵙겠습니다. 이곳에 어떤 아이들이 심어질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함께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